영어 더빙이 정배라는 유일한 서브컬처 게임. 보통 서브컬처 게임 더빙 같은 경우엔 가장 익숙한 한국어 더빙이나 이 씹덕 라틴어인 일본어 더빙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같은 경우에는 영어 더빙이 정배라고 생각을 하는데, 프랑스 출신의 마틸다,
You have no taste in food. Say, baguette tastes fabulous only with beurre maître d'hôtel.
러시아 출신의 빌라,
Thank you for inviting me, Miss Vertin. A typical room is more than fine. Oh, by the way, do you happen to have a swimming pool here?
홍콩 출신의 아날리,
咁單 case 就交俾我咯噃，多謝晒老細。I'm 泥鯭的士，Of course you would better call me 安安。
이렇게 캐릭터 출신 나라의 억양에 맞는 요소를 영어 더빙에 몰빵을 했는데, 일본 출신의 캐릭터 이 사츠키는 일본어 성우가 직접 영어로 이 더빙을 할 정도로 영어 더빙 퀄리티가 굉장히 뛰어나고,
どなたかいらっしゃいませんか？ It's so quiet. How is everyone in the cafe now?
애초에 본서버인 중국 서버를 보면 영어가 기본 설정이고 중국어 피브이는 없고 영어 더빙만 있는 걸 보면 처음부터 영어 더빙을 기본으로 설정하고 게임을 만든 게 정배라고 생각을 합니다.